후배형 이거 사는 거 맞지? 한, 아, 그, 형은 후구잖아. 형은 후구니까. 그리고 돈도 많으니까. 난 돈 없어. 뭐라고, 뭐라고? 그래, 그 33,000원짜리 계속 소래 디시르 11에. 근데 나는 디시르가 필요하지, 이미르는 필요. 펫이잖아, 디시르. 아, 아니, 봤는데. 근데 형, 결국에는 밑에 것도 살 것 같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완전 후구 마인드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까지 사란 얘기잖아, 지금. 아, 진짜. 그럼 아까 이걸 살 걸 그랬나? 아까 스타 형이 이거 사라 그랬는데, 디시로. 스타 형 빠따 쳐야겠네. 근데 결국에 막 이것도 다 사고 저것도 다 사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안 나오고. 응? 누구야? 아, 안녕하세요. 응? 왜냐면 이거 디시르 아, 스타 형 왔다. <laughs> 개웃겨. 아니, 스타 형. 지금 같이 하고 있는 형들이 차라리 살 거면 이거, 이거 이미르 스타터를 샀어야 하지 않냐 이래가지고. 야, 디시를 두 장이나 주네. 응. 아, 그러네. 이거 천이, 아, 아, 뭐든 어떻게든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떡하지? 형, 나 이거 아직도 안 돌렸어. 큰일 났어.
형, 나 그런 건 안 사. 나중에 이거 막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계속 하고 있다. 큰일 났네. 이거 대가리 깨지겠네. 어, 삐리 하이. 삐리 이거 너도 한다며. 어, 나 재밌지. 삐리야, 너 영웅 뽑았냐이? 스타형, 스타형. 내가 헐큐 형한테 우리 길드 들어오라니까는 대꾸가 없네. 나 이거 있다니? 근데 그 돌려야 된대서. 근데 이건 과금 안 하고 뽑은 거야. 풀타임 오케이 확인. 형도 웃긴 게 뭔지 알아? 지금 우리 길드에 여럿 있잖아. 내가 형이랑 형 데리고 온 거임. <laughs> 길드 여섯 명인가 지금. 근데 헐크 형도 내가 꼬셨어. 그거 이제. 몰라, 신우 형은 내 거 보더니 재미없대. 아, 진짜? 누구랑 소통을 해? 얼마나? 첫날은 2.5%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오픈 전에 이미 그거 선 반영된 거잖아요. 내가 지금 우리 길드에 세 명 꼬셔왔어. 아, 이디영. 혹시 이디영 군단에 있는 건가? 시민 그 길드에 있던데? 이디영 데리고 오면 우리 길드 좀 세질 것 같은데? <laughs> 다 꼬셔, 다 꼬셔. 아는 사람 다 꼬셔. 아씨, 내가 뒤에서 두 번째로 나자. 아, 자존심 상해. 어, 피? 피가. 아, 그, 딴짓 하느라 못 봤는데, 그 도마뱀이 피를 토하나 보네. 아, 저 형 근데 뽑기 뭐가 되게 잘 나온다. 끝까지 다 밀었어? 지원 패키지가 뭐야? 지원 패스권? 이건 뭐 하는 거야? 패스권? 그거 주면 뭐 주는지 어디서 봐?
아, 응, 응, 응. 못 받는 거지. 에이, 이거 필요 없다. 근데 여기서 강화석 많이 주네? 안 돼, 이거 대가리 깨져. 안 돼. 대가리 봉인. 아이, 아니, 아니야. 안 사, 안 사. 패스권 안 사, 안 사. 형, 난 영웅 나왔어. 근데 난 희귀가 하나도 없어. 나 프레이야야, 형. 아씨, 짜증나네. 아, 진짜 요거까지만 살까? <laughs> 지랄야. 아, 미친. 이거까지 사면 한 10, 아, 아니, 코. 아, 난 이 옆에 것도 하나 샀잖아. 그러면 한 10만 원 쓰는 거란 말이야. 아니야, 삐리야, 나 기분 오늘 안 좋지 않은데? 괜찮은데? 아, 하이큐 형은 나 뭐 사는 거 좋아해. 아, 근데, 아, 안 되는데. 어, 눌렀어. 어떡해. 아, 진짜. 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대가리 보고, 아, 히트에도 너무 많이 썼는데. 뭘 안 까? 아, 씨. 아니, 히트에 너무 많이 써가지고, 요, 요번 달에 내가 막 먹고 싶은 거 막 자제하고 있거든. 아, 그, 아, 설날은 해자였어. 아, 근데 형들은 히트 안 해서 모르겠구나. 슈발, 사버렸노.
자, 이제 패키지를 샀으니 일단 까. 까제껴봐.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보자. 흉. 뭘까, 뭘까. 둥둥, 두루둥. 뚱! 힉? 뭐야? 아, 길게 눌러야 돼? 지. 뭐야? 이거 처음 봐. 이게 뭐야? 아, 희귀네? 아, 난 희귀가 지금 없잖아. <laughs> 개웃기네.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아, 수. 알아, 알아. 어? 또 나왔어! 근데 왜? 진짜? 아, 제발. 아씨, 왜 영만 줘. 아, 씨, 이 게임 안 되겠네. 아, 이거 근데 이거 애기들 합성해봤자 의미가 있어? 잘 모르겠다. 빵꾸 안 치워줬는데? 어? 아, 나 안 보였는데? 내 눈이 삐꾼가? 와, 합성해서 희귀 나왔어. 오, 나 좀 치는 듯? 일단 얘로 바꿔. 어? 전투 멈춰. 일단 이거 바꾸고. 뭐야? X 눌렀어. 나 안 때리고 있네.
고귀한 파멸의 볼바. 아, 오늘 뽑기가 좀 되는데 왜 이건 돌려서 안 되는 거야. 짜증나게. 가야죠. 이거 하려고 산 건데. <laughs> 절지마, 절지마. 에이, 내 잼. 나 상여자는 아닌 듯. 과! 아, 이렇게 다시 바뀌는구나, 하늘이. 나 맨날 아니, 이건 내 거야. 대박. 아싸. 다음 거 안 사도 된대. 와우. 이거 1tier야? 사냥 1tier야? 아싸. 여러분, 이렇게 가져갑니다. 두 개 돌렸습니다. 뒤졌다. 나가은님이 마니의 발키리 카드에서 복수의 구두룬을 획득하였습니다. 박두! 기다려봐. 이거 전투 멈추고. 박두! 와타시 세졌다고. 낄낄낄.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 졸라 멋있어. 와. 개멋있어. 옷 더 입었어, 그리고. 아, 근데 좀 벗고 있네? 맞지, 맞지. 이게 다 삐리의 덕분이지. 낄낄낄낄. 아, 근데 3분 남았네. 씨. 근데 이제 스킬도 색이 다른 것 같아. 막 보라색이야.